예. 맞아, 그 정도 하면 돼요. 뒤로 넘어가면 안 돼. 저 뒤에가 막 무너지니까. 여기다 레벨 맞추면 돼. 예.
그거 두 장 너무 높을 것 같은데?
그거 좀 높을 거야, 아마. 수평 없지요? 있어?
아니, 일단 놓고 나
네. 아, 없으면 나한테 수평 있으니까. 컨테이너가 오늘 들어오고 있습니다. 큰 차로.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깔고, 이렇게. 아주 농막임, 농막. 36짜리. 이거를 깔고, 농막 컨테이너 하십시오. 240만원 줬어. 240만원. 비닐을 이렇게 깔고 해야 습기가 안 차고 좋아요. 그러면 컨테이너 밑에가 다 썩어버려요. 몇 년 지나면. 저 전부터 다는데? 컨테이너 36짜리 3m에 6m짜리가 저희 집에 하나 들어왔습니다. 이게 바닥에다가 여기 비닐을 깔아주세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. 이거 보도블록도 갖다 달라고 하세요. 이거 만약에 하실 때 이거 잘 안 갖다 줍니다. 근데 이거 하면은 보통 뭐 5만원씩 달라고 그래요. 이거 몇 장 가져오지도 않고. 그런데 이 서비스 해달라고 막 땡깡 놓으면은 해줍니다. 이거 이 비닐을 꼭 바닥에다 깔아야 됩니다. 이게 컨테이너가 바닥이 합판이 합판. 이게 합판이라 이게 밑에서 습기가 올라오면 썩어버려요. 그래서 비닐을 꼭 깔아줘야 돼요. 그 비닐을. 제가 이거 잘 안 깔아줍니다, 얘들. 근데 미리서 저희 주인이 깔아놔야 돼, 비닐을 이렇게 쫙 깔아놓으면은 밑에 습기가 안 올라와서 오래 가요. 그러면 바닥에서 썩어버려요. 이거 컨테이너가 합판이 아주 얇은 거예요, 밑에. 그래서 썩어버리니까 바닥에 꼭 비닐을 깔아주세요. 그리고 이거 보도블록은 꼭 서비스 해달라고 그러고요. 서비스 안 해달라고 하면 5만원 달라고 합니다, 애들. 그러니까 이거는 240만원 줬어요. 250만원 달란 거 10만원 깎아가지고. 이 도로가, 저희 집 도로가 3m인데 잘 안 들어오려고 그래서 좁다고. 근데 그래도 내가 다 웃집에도 들어오고 했다 들어왔습니다. 5톤 차로 들어왔는데 한 4.5톤으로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컨테이너가 시원하고 그러니까, 그래서 농막식으로, 요즘에 농막에도 다 태그가 되니까 해놓으면 돼요. 아주 넓어요. 그냥 불은 아직 전기는 설치 안 했는데 여기서 잠잘 수 있어요. 시원하니. 예. 내부는 꽤 넓어요. 36, 6평 되나? 6평 되나? 6평? 이 정도만 6평은 되겠죠? 36이니까. 꽤 큽니다. 잠자면은 뭐 한 열대 명이도 자게 생겼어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250만원 달린 거 새 건데 240만원에 다 배달까지 완료하고 갔습니다. 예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비닐은 꼭 깔아주시고 바닥에다가 창문도 두 개고 아주 좋아요. 오늘은 컨테이너 제 집에 농막 36짜리 들어온 거를 여러분들한테 꼭 비닐을 바닥에 깔아주시고 해라고 제가 영상에다 한번 담아봤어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